안녕. 오늘 선생님이 학교생활기록부 분석하기라는 그런 제목으로 지금 우리 친구들한테 설명을 하는데, 사실 이 강의는 3년 전에 이미 똑같은 내용으로 강의를 찍었거든. 근데 3년 정도 지나고 나니까 얼굴도 좀 변한 것 같고 강의의 내용도 약간 보완할 필요가 좀 있을 것 같다라고 해서 자소서 쓰기에서부터 면접까지의 각각의 강의들을 다시 한번 새롭게 찍어가지고 우리 친구들한테 보여드릴 테니까 거기에 맞춰서 자소서를 쓰고 그리고 나서 면접 대비를 좀 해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 시간은 자소서 쓰기인데, 우리 친구들한테 선생님이 자소서 쓰기 전에 뭘 줬지? 개요 부분들 그리고 어떻게 추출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먼저 친구들한테 자료를 줬잖아. 그치? 왜 그 자료를 줬는지, 그리고 그 자료를 이용해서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한테 요구하는 부분이 무엇인지까지 한번 요 영상에다가 담아 보려고 합니다. 이제부터 선생님이 설명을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자, 자소서라는 것들을 우리 친구들이 이제부터 쓰게 될 텐데, 근데 선생님, 자소서는 왜 쓰죠? 선생님, 자소서 쓰려고 보니까 하나도 제가 생각이 나지 않아요 라는 친구들도 있어서 자소서라는 것이 무엇이고 그리고 학교생활기록부라는 것과 같이 두 개가 같이 갔을 때 어떻게 우리 친구들을 평가하는지, 그 평가하는 사람의 입장으로 평가 기준까지 우리 친구들한테 이야기를 한다면 자소서를 썼을 때 아, 정말 내가 어떤 자소서를 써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기준이 잡힐 것 같아. 그러면 그 기준을 이 시간에 한번 잡아보도록 하죠. 첫 번째, 자소서라는 것은 바로 이거예요. 입학사정관들을 설득하는 글, 이게 제일 중요한 거지. 즉, 서류라고 들어가는 것은 추천서가 들어가는 학교가 있기도 하지만 추천서는 좀 많이 드물고요. 자소서하고 생기부가 같이 우리 친구들을 평가할 수 있는 내용으로 가는데, 사실 학교생활기록부라고 얘기하는 생기부는 객관적인 내용이야. 즉, 나의 입장이 하나도 들어가 있지 않아. 그러니까 나의 입장을 좀 대변해 줄 수 있는 그러한 기록이 있다면 아무래도 좀 유리하지 않을까? 그래서 자소서라는 것은 생기부 안에 들어가 있지 않은 나의 노력. 선생님, 저는 정말로 이 학교를 발전시킬 수 있는 엄청나게 우수한 인재입니다 라고 설득할 수 있어야 되지. 객관적으로 우리 친구들의 활동들을 확인하고, 근데 그 활동이라는 것은 사실 생기부에서는 딱 결과만 나오잖아. 그치? 결과만 나오기 때문에 그 활동을 저는 왜 선택했고, 그리고 그 선택해서 그 활동의 과정들과 그 다음에 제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얼마나 훌륭했는지 아십니까? 라고 이야기해 줄 수 있는 나의 학교생활 기록부의 해설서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면 되죠. 결국 객관적인 자료에 드러나지 않은 우리 친구들의 엄청나게 똑똑함, 픽할 수 있는 똑똑함을 보여줄 수 있는 해설서가 바로 자소서이기 때문에 생기부를 아주 아주 열심히 보고 그 생기부 안에 있는 활동을 바탕으로 드러나지 않은 부분들을 최대한 드러나게끔, 그래서 다른 친구들과 확연하게 구분될 수 있는, 즉, 아, 이 친구의 자소서를 보니까 얘를 한번 불러다 놓고 너 이런 활동을 어떤 생각으로 하게 되었어? 라고 확인을 좀 해보고 싶다. 이 아이의 얼굴을 좀 보고 싶다라고 느낄 수 있는 자소서. 이게 가장 훌륭한 자소서라고 선생님이 계속 얘기했잖아. 그치? 특히나 그 자소서에서는 자신의 활동들을, 자, 저는 이 학교에 진학해서 어떠어떠한 과정을 밟고 싶어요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장래 희망과 연결을 하시고요. 그리고 그것에 대한 동기, 과정, 그리고 성취 내용이라고 하는데 사실 성취 내용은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돼요. 제가 그렇게 해서 무언가를 짠 이루었어요가 아니라 그 동기를 가지고 활동을 하면서 나는 어떠한 마음으로 변화가 되었는지, 나의 학업 태도가 어떻게 변화를 이루었는지가 그 안에 들어갈 수 있도록 만들어준다면 그것이 정말 나만의 자소서가 될 것이고, 평가자들이 아, 이 친구 정말 불러다 놓고 우리 학교에 훌륭한 인재가 될 수 있는지 확인을 좀 해보고 그 구체적인 검증을 통해서 이 친구를 뽑아야겠구나 라고 이어지면 이게 가장 훌륭한 자소서가 된다라는 거지. 자, 그러면 그 자소서 안에는 어떤 것들이 들어가야 되느냐? 자, 그것은 평가의 기준을 알고 있으면 쉽게 쓸 수 있을 것 같아. 자, 이 평가의 기준은 첫 번째, 뭐니 뭐니 해도 뭐예요? 상급 학교에서 우리 친구들을 뽑고 싶으면 우리 친구들이 좀 똑똑하고 학업 능력이 좀 있는 학생이어야 되겠지, 그치? 그래서 첫 번째가 바로 학업 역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학업 역량은 이렇게 세 가지 기준이 있는데 뭐냐면 성취도예요. 즉, 우리 친구들이 자사고를 가고 싶거나 아니면 외고를 가고 싶거나 그러면 반영하는 교과목들이 다 다르잖아, 그치? 그래서 그 교과목들의 성취도와 그리고 학업 태도, 아, 이거 되게 중요하거든? 어떤 부분이냐면 이 태도라는 것이 엄청나게 중요해.
즉 어떤 느낌이냐면 학업의 전략을 선택해서 그 계획을 스스로 수립해서 진행하는 것들이 바로 학업 태도에 들어가는 것이고, 세 번째는 탐구력인데 사실 선생님은 이렇게 이야기해. 과제 집착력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어떠한 내용들이 나에게 떨어졌어. 물론 그렇게 떨어진 부분이 자의에 의해서 목표를 결정할 수도 있고 또는 타의에 의해서 결정이 될 수도 있어. 하지만 그것들을 가지고 내가 이루어내려고 하는 그 집요함, 성취를 하려고 하는 그 노력, 이런 부분들이 탐구력이라서 학업 역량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 친구들한테 아, 이 친구는 어떠한 학업 능력 그리고 얼마만큼의 과제에 대한 집착력을 가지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자소서를 통해서 평가를 하고 싶다. 이게 첫 번째 평가 영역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되셨죠? 자, 그러면 두 번째는 뭘까? 얘들아, 공부를 잘하는지를 좀 알고 싶었다면 두 번째는 아, 이 친구가 왜 우리 학교에 진학을 하려고 하는지, 이 친구의 꿈은 무엇인지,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어떻게 노력을 해왔는지 이런 것들이 궁금하지 않겠어? 그게 바로 진로 역량이야. 한 몇 년 전만 하더라도 전공 적합성이라는 단어로서 설명을 했었는데 이제는 전공이라고 이야기하면 너무 폭이 좁다. 아, 분야가 너무 한정되어 있어서 우리 친구들이 드러내기에는 너무 범위가 좁은 단어이지 않을까 해서 단어가 좀 바뀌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진로 역량이에요. 그러면 이 진로 역량에서도 어떤 부분들이 있냐면 이렇게 세 가지야. 자, 진로에 관련된 교과목들의 성적 또는 진로와 관련된 활동들을 찾기 위한 노력들이 있겠지. 그래서 진로 관련 교과의 이수 노력 또는 성취도, 그리고 진로 탐색에 대한 활동과 그만한 경험들이 있는지. 그러니까 내가 외고를 진학하고 싶어요 라고 이야기를 했어. 그러면 외고는 각각의 과별로 원서를 쓰게 되잖아. 저는 영어과를 지원합니다. 저는 중국어과를 지원합니다. 라는 식으로 어떤 특정한 과가 있는데 학교에 그 교과목들이 개설이 되어 있단 말이야. 또는 그 교과목이 개설되어 있지 않더라도 어떤 활동을 했다든지 그런 노력들이 있는지가, 그래서 이 친구가 그 진로를 선택하게끔 했던 여러 가지 활동들이 또 들어가 있으면 그것도 아주 좋은 우리 친구들을 평가하는 평가자들이 원하는 역량이라는 거지. 그치? 그래서 학업 역량과 더불어 진로 역량이라는 것은 엄청 중요해. 그래서 내가 이 학교를 진학하려고 하는 또는 이 과를 진학하려고 하는 지금까지의 나의 노력들을 가져갈 수 있는지 또는 자소서에 그것들을 녹여낼 수 있는지 이 부분이 아주 중요한 거고, 다음 세 번째를 얘기해 볼게. 세 번째는 공동체 역량이라고 해서 예전에는 발전 가능성, 그다음에 인성 뭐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그것을 이렇게 공동체 역량이라고 얘기를 해. 근데 꼭 기억을 합시다. 이 공동체 역량이라는 것은 혼자 살아가는 세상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 사람들의 상호작용들이 아주 필요해. 그래서 어떤 에피소드를 쓸 때 혼자서 했었던 것들이 아니라 좀 모둠으로 했던 활동들이 아주 중요하다는 거. 그게 바로 한 4가지 정도를 얘기할 수 있는데 협업과 소통에 대한 능력에 대한 에피소드를 적을 수 있는지, 아니면 나눔과 배려, 성실성과 규칙 준수에 대한, 그리고 리더십에 관련된 에피소드들을 적을 수가 있는지, 이것들이 바로 공동체 역량을 평가하고 싶다라는 것이 평가자의 의도라고 생각을 하면 돼. 근데 리더십이라고 이야기를 하면 이런 얘기 제일 많이 들어. 선생님, 제가 학생부 안 했어요. 선생님, 저 반장 이런 거 안 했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거든. 자, 그렇게 이야기하는 리더십은 앞장서서 나가는 약간 수직적인 능력의 리더십을 이야기하는데, 사실 어떤 모둠을 해서 앞에서 끌고 나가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면 같이 옆에 있는 친구들하고 으쌰으쌰 해서 같이 앞에 가는 리더십을 같이 따라가게 되는 팔로우십이라는 것도 있겠고, 또는 수평적인 리더십도 있을 수 있어. 그래서 단순히 반장 또는 학생의 활동 이런 것들에 연연하지 마시고, 아, 공동체 역량을 위한 그런 에피소드에 그게 협업과 소통에 대한 내용인지, 나눔과 배려인지, 아니면 성실성과 규칙에 대한 준수인지, 아니면 리더십에 대한 부분인지, 자, 이런 것들을 모두 다 공동체 역량으로서 평가를 한다라는 거. 자, 세 가지 얘기했어. 학업 역량에 관련된 부분, 진로 역량에 관련된 부분, 공동체 역량에 관련된 부분, 요 세 가지를 자소서 내에서 얼마만큼 잘 녹여서 그것들이 평가자가 이 지원자를 제대로 평가할 수 있는지, 또는 생기부 이외에 나의 능력들을 보여줄 수 있는 아주 우리 친구들한테는 친절한 내용의 자소서가 돼야 돼. 물론 글자 수의 한정이 있기 때문에 그것들을 얼마만큼 잘 녹여내는지가 되게 중요하잖아. 자, 그것을 도와주는 것이 우리 친구들한테 배부했었던 내용인데, 자, 생기부를 어떻게 선생님 분석을 할 것이냐? 생기부에 있는 객관적인 활동을 가지고 방금 이야기했었던 역량들이 녹여낼 수 있도록 써줘야 되잖아. 그치? 선생님이 두 장 나눠줬었잖아. 그치? 그게 바로 첫 번째 자기소개서 추출하는 건데, 자, 쓰는 거야. 어떻게 쓰냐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하면서 이제 번호를 넘버링을 한번 해보시고요. 그리고 나서 자, 학생부에 있는 항목들을 한번 적어보는 거지. 활동들을 읽어보면서 적어보시고, 그리고 그 내용들 중에서 생각나는 게 있잖아. 그치? 맞아? 그러면 그 생각나는 것을 간단하게 쓰는 거야. 어차피 우리 또 길게 쓸 거거든. 그래서 간단하게 쓰고. 근데 그 내용이 사실 자소서에서 보여줄 수 있는 역량 몇 가지라 그랬어? 세 가지라 그랬지. 학업, 진로, 공동체. 그러면 그것이 학업 역량이라고 하면, 자, 학업 역량이에요. 그리고 진로 역량이에요. 또는 공동체 역량이에요. 아, 선생님이 계속 수업을 하다 보니까 힘이 좀 빠져가지고 글씨가 조금 안 좋기는 하지만 아무튼 학업, 진로, 공동체 역량인지를 여기다 이렇게 체크, 체크 이렇게 하는 거지. 그치? 그래서 각각의 소재들이 몇 개나 돼도 상관없어. 계속 뽑을 수 있는 만큼, 아, 이때 활동은 어떤 내용이었지? 어떤 내용이었지? 그리고 이 활동을 가지고 어떤 역량을 보여줄 수 있을지를 자기 혼자서 생각해서 그냥 쓰는 거죠. 소재를 먼저 짠 하고 써보고 난 다음에 하나의 소재를 가지고 뭘 하는 거야? 초안을 한번 잡아보는 거야. 쓰고 나서 보면 아, 이거 언제 했더라? 라고 생각하는 것들도 있거든. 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 자세히 한번 써보는 거지. 어떠한 주제였고, 그리고 그 주제였는데 그것들이 생기부에서는 뭐라고 적혀 있는지, 그게 한 줄이었던 두 줄이었던 그 생기부의 내용들을 쓰고 그것이 어떠한 역량에 관련된 부분인지 체크를 해보고 나서 그 활동을 내가 왜 했지? 라는 것들, 자, 동기를 쓰는 거야. 아, 나 왜 했지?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서 그 과정들을 쓰고, 아주 아주 중요한 건데 과정과 그것으로 인해서 나는 어떻게 변화했는지.
활동에 대한 내용을 쓰고 그 활동이 생기부에 뭐라고 적혀 있는지 쭉쭉쭉 한 줄이면 한 줄, 두 줄이면 두 줄 쓰시고요. 쓰시고 난 다음에 그 활동을 내가 왜 하게 됐는지에 대해서 동기를 생각나는 대로 한번 써봐. 그리고 그 활동의 과정들을 쓰고 난 후에 성과보다는 항상 그 활동으로 인해서 변화된 나의 모습, 변화된 나의 모습이 아주 중요해. 사실 우리 친구들이 아직 다 자란 게 아니잖아. 성인이 아니기 때문에, 물론 선생님도 지금도 성인이긴 하지만 점점 더 발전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 근데 지금 우리 친구들은 현재의 모습보다는 계속 발전을 할 거잖아. 그러면 어떤 활동 하나를 가지고도 저는 이런 변화를 만들어냈어요. 그래서 더한 활동 또는 지금 지원하는 학교에 가서 더욱더 발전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라는 것들을 아주 가감없이 보여줄 수 있도록 그 변화상들을 보게 되는 거죠. 근데 이 소재들을 어디에서 추출을 하는 것이 아주 좋으냐면, 요렇게 세 가지예요. 창체라고 선생님 얘기하는데, 창체하면 항상 얘기하잖아. 자동봉진이라고 얘기하잖아. 자율, 동아리, 그 다음 봉사, 진로활동. 거기에 있는 내용들에서 추출을 하시고요. 그리고 이게 되게 중요해. 교과 학습 발달에 대해서 각각의 과목별 선생님들이 코멘트를 달아주시는데, 예전보다 생기부가 조금 더 간략해지기 위해서 또는 입시에 너무 쓸데없는 것들이 많이 들어간다라고 해서 뭐 수상 실적이랄지 이런 것들이 입시에 반영이 되지 않는데, 그 반영되지 않는 과정에서도 막 이렇게 줄어드는 과정에서도 늘어난 게 있어. 그리고 절대 이 중요성들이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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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소되지 않을 부분이 바로 이 과목별 세특이야. 그 과목별 세특은 우리 친구들이 바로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 과목별 선생님들이 써주시는 추천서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과목별로 한 선생님이 500자까지 쓸 수 있거든. 그러면 세특을 엄청나게 빵빵하게 써주는 그런 학교를 다니고 있어. 아니면 선생님이 나한테 세특을 엄청나게 많이 잘 써줬어. 그러면 엄청 훌륭하고 풍부한 생기부가 만들어질 수 있고, 세특 내용들이 조금 적다라고 하면 상대적으로 빈약한 생기부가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렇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맨 마지막에 들어가 있는 이 행특 있잖아. 행특. 담임 선생님이 써주시는, 물론 3학년에 지금 행특은 안 들어가겠지만 1학년, 2학년 때 들어가 있었던 담임 선생님. 이 부분은 사실 인성에 관련된 추천서라고 생각을 해주셔도 돼요. 과목별의 추천서, 인성에 대한 추천서라고 우리 친구들이 간략하게 생각을 해서 창체랄지 세특이랄지 아니면 행특이랄지 거기에 있는 내용들을 가지고 이렇게 소재를 좀 잡고 그리고 각각의 사례별로 한번 초안을 잡아보게 된다면 자소서 쓰는 것들이 그다지 어렵지 않게 돼. 선생님, 자소서를 쓰기 시작하면 뭐 수정은 1차, 2차, 3차 계속 수정을 하게 되고 선생님한테 계속 카톡 날려서 선생님, 제가 이 활동은 좀 어떤 것 같아요? 선생님, 이 활동으로 바꿔볼까요? 라고 계속 우리 친구들이 피드백을 하게 되거든. 그러니까 그 전에 소재들을 간략하게 추출하고 그 소재별로 어떤 초안들을 한번 작성을 하게 되면, 그렇게 되면 내가 쓰고 싶은 부분들을 다 쓰고 난 다음에 조금 더 간략하게 축소하는 내용으로 자소서를 완성하게 될 거야. 그러니까 첫 번째 내용이 바로 활동들을 추출하고 그것들을 한 장에 모아보고 그 다음 계속 개요를 한번 짜보게 되는 거죠. 결국에는 꼭 기억합시다. 동기, 과정, 변화. 왜 시작을 하게 됐고 어떤 과정을 거쳤으며 그것으로 인해서 나는 어떻게 바뀌었습니다. 라는 내용이 없어. 그러면 그것은 좋은 실적, 좋은 활동 내용이라고 이야기할 수 없기 때문에 충분하게 우리 친구들이 각각의 활동들의 개요들을 쓰시고 그 개요를 쓰고 난 다음에 나는 어떤 마음으로 이 활동을 했는지 그리고 나서의 나의 변화상에 대해서 충분하게 나를 평가하시는 분한테 생기부에 보여지지 않는 나의 훌륭함을 여기에 충분하게 녹여넣고 싶다라는 목표의식을 갖는다면, 그리고 평가자는 우리 친구들한테 학업에 대한, 진로에 대한, 공동체에 대한 역량을 이 생기부와 자소서를 통해서 뽑아내고 그것을 면접으로 확인을 하게 될 거야. 그러니까 면접에서도 당연히 좋은 질문이 나올 수 있는 자소서를 쓰는 것들이 아주 중요하겠지. 이해되셨죠? 선생님의 오늘의 강의는 이것으로 한번 맞춰볼게요. 나의 이야기를 쓰는 것들은 사실 선생님도 되게 힘들어. 근데 그것들을 잘 전달하려면 저는 발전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공부에 대한 부분에 호기심이 아주 많고 그 호기심을 바탕으로 해서 과제 집착력도 아주 있는 훌륭한 학생입니다 라는 것들을 보여주는 과정.
이 바로 자소서를 쓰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것의 첫 번째가 생활기록부, 학교 생활기록부를 분석한다는 것, 이 부분 꼭 기억을 하셔서 다음번 시간에는 각각의 항목별로 아, 적어도 이렇게는 쓰지 않았으면 좋겠어 라는 사례들을 중심으로 자소서 문항에 대해서 분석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 이것으로 마치겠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